전화해 봤잖아요. <목소리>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에서 온 조슈아입니다. 주민은 반 그림 그리는 겁니다. 캔지 나이는 라 그림 차이키로서 설명근 페인터 이었어요. 까뿡 <목소리> 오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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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주세요 어? 진짜를 아트네. 누가 그렸어요? 와 아프리카 느낌무는데 진짜.

Oh, That's real sweat. That's sexy, right? right. If one actor it I think that would be great now. <laughs>